톱스타뉴스 장지우 기자, 상큼 발랄한 트롯 요정 가수 김다현이 아버지 김봉곤 훈장과 씨에프 나들이로 시선을 사로잡았다. 김다현은 최근 오스템 임플란트 뭐가 달라도 다르겄쥬 두 번째 캠페인에서 아버지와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모습을 공개했다. 그레인 엔터테인먼트. 사 년째 오스템 임플란 브랜드 광고 모델로 활동 중인 김다현과 아버지 김봉곤 훈장 부녀의 이번 촬영에서 유독 눈길을 끌었던 건 김봉곤 훈장의 옷차림이었다. 한복이 아닌 평상복의 캐주얼 차림으로 머리에 육건을 쓰고 등장해 촬영 관계자뿐만 아니라 김다현 또한 아버지의 평상복 차림을 반겼다. 김봉곤 훈장은 가평 스위스 에덜바이스 마을에서 씨에프 촬영 당시 다른 분들도 제 옷차림에 관심을 보였지만 특히 딸 다현이가 잘 어울린다, 귀엽다, 젊어 보인다고 좋아해서 기분이 아주 좋았다. 이번 촬영을 계기로 더욱 친근하게 소통하는 계기를 마련하고 싶다라며 촬영 후 소감을 전했다. 그레인 엔터테인먼트. 김다현이 네 살 때부터 지금까지 친구처럼 사제처럼 산과 들과 바다를 함께 찾는 이들은 씨에프에도 동반 출연하며 애틋함이 남다른 부녀의 면모를 보여주어 주위의 부러움도 샀다. 지난해에는 공익광고협의회 보이스피싱 예방전 씨에프 모델로도 발탁돼 심청과 심봉사로 등장하며 티키타카의 찰떡 케미를 과시한 바 있다. 또한 올해 삼월 서울 공연예고에 한 살 조기 입학한 김다현은 현재 엠비엔 한일 톱텐쇼에 고정 출연 중이며 일본 활동을 본격화하며 팔월에는 신곡 녹음을 마무리해 활동할 예정이다. 출처 톱스타뉴스.